윤석열 국민의힘 대선 후보가 광주 오일팔 민주묘지를 찾았으나 시민들의 반발에 부딪혀 묵념으로 참배를 대신했다. 지난해 십일월 십일에 이어 벌써 두 번째다. 윤 후보는 육 일 오전 광주 방문 첫 일정으로 오일팔 민주묘지를 찾아 오월 영령에 참배할 계획이었다. 그러나 윤 후보가 도착하기 전부터 민주묘지 입구 민주의문 앞에는 지지자들과 참배를 반대하는 시민단체 등이 몰려와 시위를 벌였다. 시민단체 등이 들고 있는 피켓에는 ‘부끄러운 줄 알아야지’ 학살자 옹호하는 자가 감히 어딜 오느냐, 전두환 옹호 발언 사과하라, 학살자 옹호한 자 민주당 밟지 마라 등의 문구가 적혀 있었다. 이후 윤 후보가 오일팔 민주묘지 입구 민주의문 앞에 도착하자 현장에선 격렬한 대치가 이어졌다. 윤 후보를 지지하는 시민들과 보수 유튜버, 진보 성향의 대학생단체와 시민단체 등은 환호와 비판의 목소리를 동시에 내며 몸싸움과 말다툼을 벌였다. 윤 후보는 민주의문 방명록에 오월 정신 이어받아 자유민주주의 지키겠습니다라는 글을 남긴 뒤 경찰과 경호원, 수행원 등에 둘러싸인 채 춘향문으로 이동했다. 그러나 공식 헌화, 분향 장소인 추모탑 앞까지는 가지 못했다. 오월 어머니회와 한 대학생 단체가 윤 후보의 참배를 막아섰기 때문이다. 결국 윤 후보는 추모탑을 삼십 미터가량 앞에 둔 채 묵념으로 참배를 대신했다. 그는 분향을 막는 분들이 계셔서 분향은 못했지만 마음속으로 오일팔 희생자분들의 영령을 위해 참배를 잘했다 고 생각한다 며 피로써 민주주의를 지킨 오월 정신을 저뿐 아니라 우리나라 국민 모두 잊지 않고 있다고 했다. 그러면서 광주를 공식적으로 방문할 때는 꼭 민주묘역을 찾아서 자유민주주의와 국민 통합의 상징에 대한 예를 갖추고 다시 한번 마음가짐을 바로잡는 게 정치인으로서 맞는 도리라 생각한다고 전했다. 윤 후보가 참배를 하지 못하고 발걸음을 돌린 건 이번이 두 번째다. 앞서 전두환 옹호 발언과 그의 사과 사진 등으로 논란을 빚었던 윤 후보는 자신의 발언을 사과하기 위해 지난해 십일월 십일 광주 오일팔 민주묘지를 찾았다. 그러나 전두환 옹호 발언에 항의하는 오일팔 관련 단체들의 격렬한 반대에 부딪혀 추모탑 대신 광장에서 참배한 바 있다. 서은혜 프리랜서 기자 허프커리어 앳 지메일 닷 컴.